요게 이제 물을 안 썼을 때 물 높이거든요. 이건 이제 거의, 거의 물에 다 잠긴 거예요.
잠긴 거요.
어, 예, 일 점 오 미터 지점에서.
어. 이게 쭉 빠져나가질 않네. 물이.
예, 여기 관이 배관을 잘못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쳐졌을 수도 있고 완전히 백 퍼센트 잠겨 있죠.
백 퍼센트 잠겨있네, 지금.
예, 예.
쫙 빠져 있지가 않고. 어, 저거, 저거.
그리고 굴곡부가 되게 많아요. 뭐 하는데 이렇게 막 꺾어놨는지.
이거 봐봐, 이런 것도 이게, 이게, 이게 계란 같은 게 있어?
이게, 이게 콩 같은 것 같아요.
콩 같은 거네.
여기에 그, 여기 베란다를 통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예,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쪽 옆 베란다를 통과하는 것 같아요.
베란다를. 이쪽으로 어디 빠져나가는 거야. 지금 저로 빠져나가네, 저로. 조금에. 저 물이 언제 다 빠져나가, 다 빠져나가.
그래도 여기는 괜찮아요. 칠 미터 지점, 칠 미터 쪽은 괜찮아요.
예. 근데 이 중간에 가서 막혀 있는 거 아니야, 지금.
그렇죠. 칠 미터 지나면서 조금 이제 다시 약간 처져, 처졌는데 백 퍼센트 막히진 않고 조금 처졌어요. 여기서 떨어지는 거 십 미터에서 떨어져요.
물이.
예, 여기가 떨어지는 엘보예요. 예,
근데 어떻게 물이 쫙 안 빠질까?
여기. 그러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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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, 두 구간이 약간씩 거꾸로 경사가 돼 있는 거죠.
그러니까 이게, 이게 막히는 거야, 되고. 물이 쫙쫙 빠져야 안 막히지.
예, 그러니까 그동안은 이제 살살 뚫어서 쓰셨는데 지금도 이제 오래 쓰시긴 하겠지만은 이제 세입자가 기름을 많이 쓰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?
예. 응. 이 그 많이 해먹질 않는데 시켜다 먹는 것 같아요, 음식을. 그런 거 뭐 빨간 거 그런 게 막 나오는 거니까. 저 물이 저렇게 쫙 빠지질 않네. 여기 이 층이나 저 삼 층 뚫을 때는 물이,
여, 여, 여기는 또 중간은 살짝 괜찮아지죠.
예.
예, 여기는 두 군데가 살짝 쳐져 있는 거예요.
부위마다 틀리네. 예.
여기서 또 이제 다시 거꾸로 경사가 잡히죠. 그러면 이 정도는 괜찮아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오십, 오십 퍼센트.
이거, 이거 뭐야. 콩알같이 생긴 거.
예, 그런 건 심-, 심각한 건 아니에요. 요거는 이제 여기는 한 삼분의 이 정도 물이 차 있고,
예, 차 있어요, 물이. 이 배관이 잘못된 거잖아, 여기서.
요거, 요거는, 요거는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정도, 백 퍼센트 차 있죠.
그러니까 일 점 오 미터부터 한 칠 미터까지 살짝 이게 거꾸로 이제 역구배돼 있고, 또 칠 미터에서 구 미터 사이가 일 점 일, 일 점 오도 잠겨 있네. 네, 여기. 어, 한 오십, 오십 센티미터부터 물에,
이거 물이, 물이 이게 잘 안 빠지고 있잖아.
예, 이런 거 보고 역구배라고 그래요.
여기 집에 시커먼 이렇게.
예. 요거는 이제 옆, 옆에서 들어오는 거인 것 같아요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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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이거 뭐 상관이 없어서 여기까지 이렇게 뭐 하면서 여기 가서 막혔나, 뭐 막힐 때 가서 여기 가서 막힌 것 같아.
<laughs> 처음부터 다 막혀 있었어요. 여기, 여기, 요 입구서부터.
입구서부터.
예, 그래 이제 그게 다 살린 거지. 그러니까 이제 수십 년간 쌓인 거예요, 수십 년.
그러니 물을 막, 막 포크해서 막 물을 퍽퍽 버려가지고서 그렇게 하면 내려가가 얘 이렇게 물이 안 내려가고 있어, 이렇게.
예, 이런 데가 많아요. 아파트도 그렇고. 아파트는 뭐 저기 뭐 빌라, 빌라 같은 데가 이런 데가 많아요.
예.
특히 이제 냄새 난다고 그 이 층 같은 데 주차장 있고 이제 이 층에 집 있잖아요.
예. 예.
그러면 그쪽에 냄새 올라오지 말라고 아예 거꾸로 그냥 배관해버려요.
아,
그러니까 맨날 막히는 거야. <laughs>
아유.